오늘 이제 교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텐데 아마 유튜브로 <laughs> 듣고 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교사가 결혼 전에 시골에 있는 학교에서 가르칠 때의 일이었습니다. 아침에 서둘러서 학교에 출근하기 위해서 열심히 가다가 아, 냇가가 있어서 징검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이 발을 돌을 잘못 디뎌가지고요, 그만 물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돌 하나가 제대로 놓여 있지 못해서 그냥 그 돌이 끄덕끄덕 움직여서 그만 미끄러지고 만 것이었지요. 물에 빠져 생쥐꼴이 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바빠 죽겠는데 갑자기 성질이 났어요. 에, 그래서 이제 빨리 또 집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고 또 학교에 출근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흠뻑 젖은 채로 이제 집에 들어가니까 아니 출근했던 딸이 돌아온 거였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딱 보시면서 물에 빠졌냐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자 딸이 투덜투덜대면서 이야기합니다. 아이, 돌이 잘못 놔져가지고 그 그냥 끄덕끄덕해서 내가 밟았는데 미끄러져가지고 물에 빠졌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 그 얘기를 딱 듣고, 그러면 그 끄덕끄덕한 돌을 똑바로 제대로 놓고 왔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지금 바빠 죽겠는데 그, 그 똑바로 놓고 오겠냐고, 내 지금 옷 갈아입고 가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네가 그래도 선생이 그러면 되겠냐, 지금 가서 돌을 똑바로 놓고 오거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딸이 그날 이후 아, 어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 돌을 똑바로 놓고 왔느냐, 이 말을 늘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자리에 임했다고 합니다. 아, 교사는 학생의 본이 되어야 하지요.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은 은연중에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고 또 예수님의 말씀도 깨닫고 또 예수님다운 삶을 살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은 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섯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본을 보이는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의 위치는요, 양의 뒤가 아니라 양의 항상 앞에서 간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양들을 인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들은 목자를 보고 목자를 따라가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로 뒤에서 양을 치면 안 되고 앞에서 양을 쳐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화나 그림을 보게 되면 목자가 수많은 양떼를 유유자적하면서 걸어가는 모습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목자가 가면 양들은 따라오고 목자가 멈추면 양들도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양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시력이 나빠서 아, 눈앞에 뭔가 아, 보이고 또 그게 눈앞에서 움직이면 그것을 졸졸 따라가는 게 양이랍니다. 아, 보통 이제 시력이 나빠서 눈앞에 일 미터, 이 미터 정도밖에 볼 수 없는 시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양은 바로 앞에 있는 양의 엉덩이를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엉덩이만 보고 따라가요. 엉덩이가 실럭실럭하면 그 엉덩이 보고 따라가요. 그럼 그 앞에 있는 양은 그 앞에 엉덩이를 보고 따라가겠죠? 그럼 맨 앞에 있는 양은 누구 보고 따라가겠습니까? 목자를 보고 따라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목자가 올바른 길로 잘 인도를 해야지, 잘못하면 이제 양들이 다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 양은 날카로운 이빨도 없습니다. 발톱도 없어요. 사나운 짐승이 나타나면 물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이 이런 양들에게 목자가 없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무조건 양들은 목자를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다 내놓은 후에 그 앞에 앞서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시는 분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면 됩니까? 목자 대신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좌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좌하고, 우하면 우하하면 됩니다. 예수님 이래 하라 말씀하시면 이래 하고, 저래 하라 말씀하시면 저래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본을 보여주시면서 자신을 따르라고 했어요. 우리 보고 너 먼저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럼 우리 대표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본을 보여주셨는가? 어, 세 가지 본이 있습니다. 첫째는 섬김의 본이었어요. 섬김의 본. 우리 주님의 리더십은요, 이 섬김의 리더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신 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수건으로 닦아준 일이 있었지요. 이것은 종이 해야 될 일이었는데 우리 주님께서 낮은 사람이 해야 될, 종이 해야 될 일을 직접 몸소 행하시면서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서로 자신이 큰 자라고 다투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섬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섬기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섬겨라! 좀 섬겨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섬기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직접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그렇게 행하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했다고 말씀합니까? 본을 보였다. 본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본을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본을 보여주셔야 돼요. 너요 그렇게 해라, 그렇게 살아라가 아니라 내가 그렇게 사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주일 학생들의 삶의 모습에 놀라운 변화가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은 기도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매일 기도하셨어요. 매일 새벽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늘 이야기하시는 게 뭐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시험이 있다, 유혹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뭐가 찾아옵니까? 낙심이 찾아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유혹이 오고 시험이 오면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에 항상 기도해야 한다, 낙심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언제 기도하십니까? 일단 밥 먹을 때 빼고 언제 기도하십니까? 잠잘 때 빼고 언제 기도하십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빼고 언제 기도하십니까? 매일 매일 매 순간순간 우리가 늘 주님께 대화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돼요. 평상시에도 늘 기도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사고가 나면 그때 기도해요. 사고가 나면 어떡하죠 주님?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고가 난 다음에, 문제가 일어난 다음에 기도하는 게 좋을까요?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기도하는 게 좋을까요? 알면 뭐합니까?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항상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평안할 때는 잘 주님 찾지 않아요. 문제가 없을 때는 아, 별로 주님 찾지 않다가 내 삶에 어려움이 닥치고 문제가 생기면 그제서야 나아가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왜 주님께서 그, 그 주님은 하나님 그분 그 본체 그 자체이신데 왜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는가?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예방하는 이 기도, 늘 우리의 삶에 좀 방향과 패턴이 바뀌어서 예수님처럼 날마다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되고, 교사 선생님들은 주일학교 아이들을 사랑하셔야 돼요. 어, 친구가 되어줬습니다. 벗이 되어줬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늘 어린아이들과 함께 하셨고 안아주시고 어, 함께했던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 우리 주일학교 교사 선생님들 아이들과 함께 해주셔요. 붙잡고 같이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야, 너희들 알아서 놀아라. 저리 가서 놀아라. 여기 시끄럽다. 밖에 나가서 놀아라. 쫓아보내지 마시고 아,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최주경 전도사님이 삼 박 사 일 동안 아이들하고 꼭 같이 있더라고요. 밥을 먹을 때도 거기 있고요. 예배 드리는데도 그 옆에 앉아있고. 아, 그 제가 감동이었습니다. 감동. 깜짝 놀랐어요. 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선생님의 보살핌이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합니다. 늘 함께 해주시면서 아, 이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사랑의 본을 보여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교사는요, 본을 보여야 돼요. 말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행동으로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야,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눈 뜨지 말고 고개 빡 숙이고, 그렇게 얘기하는 선생님은 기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냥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좋고요. 찬양하라, 율동하라, 큰 소리 치지 말고 교사가 먼저 큰 소리 부르면서 크게 율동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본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 전도해야 된다, 침 튀기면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같이 아이들과 함께 전도하러 나가는 것이 그게 본이 되는 삶이라고 믿습니다. 아이들에게 암송해왔냐 안 해왔냐, 암송 똑바로 해봐 체크하기보다는 같이 암송을 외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알려주는 그런 교사가 진정한 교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은요 보고 자라요. 보면서 삶의 모습을 보고 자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가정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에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나는 티비 보고 놀고, 너는 공부해라, 나는 다 그 시간이 지났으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이들 공부할 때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을 본 자녀들은요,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낙심하지 않아요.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일을 목숨같이 걸고 지키고 예배를 내가 예배만큼은 사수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요, 절대로 예배를 소홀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보고 배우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 자녀들에게, 내가 맡고 있는 반 어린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본을 보여 모범적인 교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풍성한 영의 양식을 먹이는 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절 말씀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양에게 필요한 목자, 이 목자, 목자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가 있는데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지팡이 뭐 할 때 쓰죠? 양을 인도할 때 씁니다. 끝에가 꼬부라졌어요. 막대기, 아, 이 맹수들을 쫓아내는 때 사용하는 무기 아닙니까? 목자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사가 목자라고 한다면 학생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영의 양식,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야 돼요. 재미있게 잘 웃게 해주는 교사가 좋은 교사일까요? 피자와 치킨, 맛있는 간식을 사주는 교사가 좋은 교사일까요? 인기 있는 교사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영의 양식을 잘 먹이는, 골고루 충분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잘 꼴을 먹이는 그 교사가 좋은 교사인 줄 믿습니다. 영혼이 메말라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와 그 넓이를 깨닫고 내가 어찌하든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내가 지킴으로 내 삶에 유익이 있다는 것을 어린아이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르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참된 진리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잖아요. 내가 그 말씀을 믿으면 그 믿음대로 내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깨달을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말씀이야가 아니고 그 말씀을 내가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말씀을 잘 준비해서 가르치시는 우리 선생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질문과 답이 있습니다. 고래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고래밥. 사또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어려운데? 여러분, 인디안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어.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먹고 살까요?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밥 이렇게 할 줄 알았더니, 예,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에 놀라운 깊은 영향력을 줍니다. 교훈도 주고요, 책망도 하고요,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충분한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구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삶에 변화도 없는 거예요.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이 풍성한 영의 양식을 잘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 아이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찬양의 가사 중에 달고 오묘한 그 말씀, 그 찬양이 있는데 마치 선생님들이 쓰고 애매한 그 말씀으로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먹이는 교사, 그 교사가 진정한 교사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성경을 보니까 이 말씀 내가 아는 말씀이네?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면 되겠네? 하고 여러분 말씀을 소홀히 준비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 말씀이 때로는 똑같은 말씀인데 내 삶의 모습, 내 상황에 따라서 말씀이 다르게 적용이 되잖아요. 선생님들이 말씀을 잘 준비하고 아이들의 입장, 아이들의 상황들을 생각해서 아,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까를 잘 고민하셔서 말씀을 잘 준비할 때 그 말씀이 지금 내 삶에, 내 상황에 딱 맞아들어서 아이들이 그 말씀에 힘을 얻고 그 말씀이 나의 영양분을 줘서 내 삶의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교사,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교사 선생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희생하는 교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들 앞에서 양을 돌보고 양을 이끄는 사람이 목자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뭐가 있습니까? 삯꾼도 있다라는 거예요. 삯꾼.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할 일에 대한 돈을 받고 대신 양을 돌봐주는 사람이지요. 둘 다 양을 돌보지만 분명히 목자와 삯꾼은 차이가 있습니다.
언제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리가 나타났을 때. 목자는 이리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양을 사랑하니까 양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버립니다. 삯꾼은요, 도망가지요. 왜? 나는 돈 받고 이 일만 하는데 내가 목숨까지 버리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삯꾼에게는 양은 단순히 자신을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것이죠. 양이 무엇을 먹든 어디서 쉬든 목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 삯꾼은 관심이 없어요. 하지만 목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왕이면 좋은 거 먹여야죠. 예. 우리 부모님들 자녀에게 뭐 먹입니까? 좋은 거 먹이시죠. 일부러 나쁜 거 먹이십니까? 이왕이면 유기농 그런 거 먹이시는 거 아니에요? 왜요? 사랑하니까. 조금이라도 좋은 거 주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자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교사로서 우리의 모습은 어떡할까요? 자신의 유익과 학생들의 유익 사이에서 여러분 갈등하고 계십니까? 만약 그런 갈등이 있다면 여러분 삯꾼이에요. 아, 난 피곤한데, 나 힘든데, 나도 시간이 없는데, 아, 학생들을 돌볼 겨를이 없는데 스스로 합리하면 이거 삯꾼이에요. 삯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가 낙심하고 물고기 잡으러 돌아갔을 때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제자들을 찾아가서 조반을 준비하시고 다 이렇게 제자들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셨어요. 네, 주님 아십니다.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누구에게 이 귀한 양을 맡기겠습니까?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아요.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 주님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주님 사랑하고 그 양떼를 위해서 귀한 푸른 초장과 꿀에 아주 좋은 그런 양식을 먹이는 그런 교사 선생님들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의 삶을 들여서, 내 시간을 들여서, 내 물질을 들여서 아낌없이 주님의 놀라운 생명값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려서 예수님처럼 희생하는 그런 선생님 밑에 자란 아이들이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깨닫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여러분 희생하는 교사입니까? 아니면 삯꾼입니까? 목자는 목숨을 버리지만 삯꾼은 양을 버립니다.
목자는 어찌하든지 방법을 찾지만 삯꾼은 핑계와 변명을 댑니다. 저는 우리가 어느 순간에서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 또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삶을 전폭적으로 내어드리는 희생을 통해서 내가 맡긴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로 학생들에게 관심을 가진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은 교사는요, 개인적으로 학생을 잘 아는 교사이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을 알아요. 어, 서로 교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교사와 학생은요, 서로 친밀한 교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수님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같이 친밀한 관심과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목자가 얼마나 양을 잘 아냐면요, 그 수많은 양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런데 목자가 그 양의 이름을 안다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목자만이 아는 거예요. 그 많은 양 중에 이름을 혼동하지 않습니다. 그 많은 양의 이름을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정확하게 그 양을 부른다라는 거예요. 혼동하지 않고 잊지 않는다는 것은 양에 대해서 정확히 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낱낱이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신 바 된 우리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우리 교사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 우리 반 아이들의 이름도 잘 알아야 되고 그의 마음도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름을 아는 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름을 불러주세요. 예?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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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너. 이렇게 <laughs> 하시지 마시고, 예, 몰라서 얘야 부르지 말고 정답게 이름을 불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선생님이 내 이름을 기억하고 계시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예수님을 닮은 교사는요, 자신이 맡고 있는 그 아이들, 그 영혼의 이름을 각각 불러가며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고 사랑하며 목자가 양을 아는 것처럼 교사 선생님이 아이들을 알고 또 아이들도 목자를, 교사를 잘 알 수 있는 이런 관계가 돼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서로가 잘 아는 그런 교사 선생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영혼을 사랑하는 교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들이 있습니다만 우리에 들지 아니한 양들이 있어요. 그 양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안으로 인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사는 영혼을 사랑해야 됩니다. 내가 맡은 반의 아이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우리에 들지 아니한 많은 양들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도가 필요해요. 이것은 교회의 사명입니다. 특별히 교사 선생님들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잃어버린 양, 우리 밖에 있는 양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교사의 사명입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한 해 동안 얼마나 전도를 했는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얼마나 심방을 갖고 영혼을 구령하는 일에 힘썼는가? 교사가 영혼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아이들도 영혼을 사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놀이터로, 주변으로, 길가로 나가서 영혼을 만나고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이런 일들이 어렸을 때부터 삶 가운데에 습관이 되어졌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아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저 맡겨진 양들만 관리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교사라고 한다면 영혼, 특히 잃어버린 영혼에도 관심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사 여러분, 올해 다시 주일학교 교사로 헌신해 주신 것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꼭 당부를 드리는 것은, 아, 내가 작년에도 교사를 했으니까 작년과 똑같은 교사 생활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조금 더 나은 교사, 조금 더 예수님을 닮은 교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으로 본을 보이는 교사, 풍성한 양의 영의 양식을 먹이는 교사, 희생하는 교사, 학생에게 관심을 가지는 교사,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교사. 이 다섯 가지의 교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이 드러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직분, 이 사명 우리가 끝까지 신실하게 잘 감당해서 주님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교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여러분에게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리라고 믿는데, 여러분 주님 의지하고 주님 붙잡고 주님과 함께 하셔서 귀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